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먼저 이것부터 확인하세요. 지금 딱 이 순간 추가 10% 지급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놓치면 정말 후회할 기회예요. 보통 때보다 훨씬 더 많은 현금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거든요. 이벤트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바로 행동에 옮기시길 바랍니다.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상황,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럴 때 딱 필요한 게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추가 10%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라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휴대폰 현금화의 모든 비밀을 완벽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가 정확히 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간단히 말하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이용해 각종 상품권이나 디지털 아이템을 결제한 다음 이걸 다시 현금으로 바꾸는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SKT, KT, LGU+는 물론이고 알뜰폰까지 모든 통신사에서 가능하죠. 월 이용 한도는 개인별로 다르지만 대체로 50만 원에서 150만 원 사이로 책정되며 이는 여러분의 통신요금 납부 실적과 개인 신용 상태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특별해요. 추가 10% 더 받을 수 있는 이벤트 기간이거든요. 예를 들어 평소에 10만 원 현금화하면 7만 원 받던 걸 지금은 7만 7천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은행권 대출 심사가 까다롭거나 신용등급이 낮아서 금융권 접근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방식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휴대폰 소액결제는 현재 결제하고 다음 달 통신비와 함께 청구되는 후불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통장에 돈이 없어도 결제 자체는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구체적인 과정을 보면 먼저 각종 온라인 상품권 해피머니, 컬쳐랜드, 도서문화상품권 등을 소액결제로 구입하고 구매 완료된 상품권을 전문 매입업체나 개인거래 플랫폼을 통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벤트 기간이니까 더 많이 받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전체 결제 금액에서 대행수수료 약 20에서 35% 정도가 차감된 금액을 받게 되지만 추가 10% 지급 이벤트 덕분에 실질적으로 수수료 부담이 훨씬 줄어드는 셈이에요. 이런 방식의 핵심 메리트는 뭐니뭐니 해도 접근성과 신속성입니다. 복잡한 서류 준비나 까다로운 신용평가 과정 없이도 누구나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더불어 개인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대학생, 프리랜서, 일용직 근로자처럼 전통적인 금융서비스 이용에 제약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활용 가능하죠. 실제 활용 사례를 보면 응급의료비, 자동차 정비 비용, 월세나 관리비 같은 생활자금, 소상공인 운영자금 조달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이벤트 기간에는 더욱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다만 일정 비율의 수수료가 발생하고 과도한 이용 시 다음 달 통신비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은 미리 고려해야 합니다. 휴대폰 현금화가 특히 유용한 상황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우선 응급상황 대응이 필요할 때예요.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예기치 못한 급여 지출이 발생했을 경우 말이죠. 다음으로는 기존 금융권 이용이 제한된 상황입니다.
신용불량이나 연체 이력으로 인해 은행 대출이나 카드 대출 승인이 어려운 경우요. 세 번째는 소규모 자금이지만 복잡한 절차를 원하지 않을 때입니다. 넷째로는 기존 부채 정리를 위한 브릿지론 용도로도 활용됩니다. 잠깐 이벤트 얘기 또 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정말 특별합니다. 20만 원 현금화한다면 평소엔 14만 원 정도 받을걸? 지금은 15만 4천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 차이 무시할 수 없죠? 다만 이런 방법도 올바른 이용 방법과 주의사항을 숙지해야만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통신사별 특징과 차이점도 미리 파악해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SKT의 경우 T월드 모바일 앱을 통한 한도 조회가 매우 직관적이고 다양한 상품권 구매 옵션을 제공합니다. KT는 마이KT 앱에서 결제 내역 추적이 편리하며 정보 이용료와 소액결제 한도가 비교적 관대한 편이에요. LGU 플러스는 U+ 고객센터 앱에서 각종 한도를 세분화해 확인할 수 있어 정확한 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알뜰폰 이용자들은 모회사 정책을 따르지만 한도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으니 본인의 요금제와 이용 실적을 먼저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추가 10% 지급 이벤트 적용됩니다 라고 명시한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실제 현금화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휴대폰 현금화에는 크게 세 가지 주요 경로가 있으며 각각 고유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세한 방법론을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디지털 상품권 활용 현금화입니다. 이 방식이 가장 보편적이면서도 안정적인 루트로 인정받고 있어요. 과정을 단계별로 보면 먼저 각 통신사 공식 앱에서 현재 소액결제 가능 한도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 컬쳐랜드, 해피머니, 구글플레이 기프트카드, 넷마블캐시 등의 디지털 상품권을 선택해 구매합니다. 구매 완료 후 상품권 고유번호 PIN을 전문 매입업체에게 전달하거나 중고나라, 당근마켓, 번개장터 등의 개인거래 플랫폼에서 직접 판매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15만 원짜리 문화상품권 구매해서 평소에는 10만 5천 원 정도 받는데 지금 이벤트 기간에는 11만 5,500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 차이 정말 크죠? 이런 방식의 주요 장점으로는 거래 과정의 단순함과 신속함을 들 수 있어요. 수수료율도 대략 18에서 32% 선에서 형성되어 상당히 경쟁적이며 다양한 상품권 종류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유연성도 높습니다. 특히 컬처랜드는 게임, 도서구매, 영화 예매 등 활용도가 높아서 매입업체들의 선호도가 높은 편이에요. 물론 이것도 이벤트 혜택 적용돼요. 반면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신뢰성이 검증되지 않은 업체와 거래할 경우 PIN 번호 탈취 위험이 존재하고 통신사 정책 변경으로 인한 갑작스러운 구매 한도 축소 가능성도 있어요. 또한 특정 상품권의 경우 현금화 수수료가 예상보다 높거나 거래 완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 업체 선정과 상품권 종류 결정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앱스토어 결제 활용 현금화 방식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유료 애플리케이션, 게임 내 아이템, 디지털 기프트카드 등을 소액 결제로 구입한 후 전문 매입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식의 특징은 소액결제 한도와는 별개로 설정된 정보이용료 한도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일반 소액결제 한도를 모두 소진한 상황에서도 추가적인 자금 조달이 가능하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5만 원짜리 기프트카드를 구매해 업체에 판매하면 평소보다 10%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어요. 이 방법의 강점은 디지털 콘텐츠 특성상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즉시 진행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정보 이용료는 일반 소액결제와 독립적으로 관리되므로 추가 자금 확보 수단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벤트 기간이니까 부담이 덜하겠죠. 단점으로는 상품권 현금화 대비 수수료가 다소 높은 편이고 일부 디지털 콘텐츠의 경우 현금화 자체가 까다로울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특정 게임 아이템은 시장 수요가 제한적이어서 매입업체에서 거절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 번째 옵션은 교통카드 충전을 이용한 현금화입니다. 티머니, 캐시비, 지역별 교통카드 부산 하나로카드, 대구 DGB카드 등을 소액결제로 충전한 다음 환불 시스템이나 선물 전송 기능을 활용해 현금으로 회수하는 방식이에요. 구체적인 과정을 보면 티머니 공식 앱에서 5만원 충전 후 지하철역 또는 편의점 ATM에서 환불 신청을 하거나 선물 기능으로 타인에게 전송 후 현금 거래를 하는 식입니다. 이런 방법은 상품권 구매가 통신사 정책으로 차단되었거나 한도 부족 시 유용한 대안이 됩니다. 교통카드 방식의 장점은 각종 정책 제약이 심한 상황에서도 비교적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티머니나 캐시비는 전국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므로 거래 상대방을 찾기도 상대적으로 쉬운 편입니다. 지금 같은 이벤트 기간에는 더욱 매력적인 방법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수수료가 25에서 45% 정도로 다른 방식 대비 높은 편이고 환불 과정에서 시간 소요가 있을 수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또한 지역에 따라 환불 가능한 ATM이나 편의점이 제한될 수 있으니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제 휴대폰 현금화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실행하는 핵심 노하우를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접근으로 인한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다음 실전 가이드를 반드시 숙지하세요. 우선 개인별 소액결제 한도 정확한 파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SKT 이용자는 티월드 앱, KT는 마이KT 앱, LG U+는 U+ 고객센터 앱에서 소액결제 및 정보 이용료 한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한도는 월 30만원, 100만원 범위에서 책정되는데 개인 신용등급, 요금제 유형, 과거 결제 이력 등이 복합적으로 반영됩니다. SKT를 예로 들면 신규 가입자는 기본 30만원에서 시작해서 6개월 이상 연체 없이 정상 납부하면 단계적으로 최대 100만원까지 상향 조정됩니다. 만약 현재 한도가 부족하다면 통신사 고객 상담센터에 한도 인상을 요청하거나 상위 요금제로 변경해서 한도를 늘리는 방법도 있어요. 알뜰폰 사용자의 경우 대체로 한도가 낮게 설정되므로 본인 요금제 조건을 미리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신뢰할 수 있는 거래처 발굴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식 사업자 등록을 완료한 업체인지 확인하려면 사업자 등록번호, 실제 고객 이용 후기, 공식 연락처 대표전화, 카카오톡 채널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해요. 시중 평균 수수료는 18에서 32% 선에서 형성되는데 10% 미만의 터무니없이 낮은 수수료를 제시하는 곳은 10중 8구 사기업체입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이벤트 기간에는 추가 10% 지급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더욱 유리하죠. 100만원 현금화 시 95만원 보장 같은 과장 광고는 절대 믿지 마시고요. 또한 주민등록번호, OTP번호, 계좌비밀번호 등 민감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업체와는 거래를 중단하세요. 처음 거래 시에는 반드시 소액 1에서 3만원으로 테스트해보고 정상적으로 입금이 확인된 후에 본격적인 거래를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통신사 정책 준수와 요금 연체 문제 해결입니다. 통신요금 미납이 있으면 소액결제 한도가 일시 정지될 수 있어요. KT의 경우 미납액이 5만원을 초과하면 즉시 한도가 차단되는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미납금을 완전히 정리하거나 고객센터를 통해 제한해제를 신청해야 합니다. 또한 KG모빌리언스, 다날, 갤럭시하모니트리 등 결제대행업체에서 자체적으로 결제를 제한할 수 있으니 차단 상태라면 다른 대행업체를 이용하거나 해당 업체 고객센터에 문의해보세요. 만약 상품권 구매 자체가 정책상 막혔다면 정보이용료 앱스토어 결제, 나 교통카드 충전 등을 대안으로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추가 10% 지급 이벤트를 활용하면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이 점도 잊지 마세요. 이벤트 기간 동안 현금화 시 추가 금액을 받을 수 있으니 업체의 이벤트 적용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이 정말 기회라는 점이에요. 추가 10% 지급 이벤트는 언제 끝날지 몰라요. 보통 이런 이벤트는 며칠에서 일주일 정도만 진행되거든요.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 오늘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의 핵심 정보를 모두 공유해드렸습니다. 긴급 자금이 필요한 순간 복잡한 심사 과정 없이 신속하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방법, 정말 실용적이죠? 하지만 악성 업체 피해와 과도한 수수료 부담을 방지하려면 검증된 업체 선택과 개인 한도 및 통신사 정책 숙지가 필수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추가 10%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10만원 현금화에도 1만원 더 받고 50만원이면 5만원 더 받는 거예요. 이 돈이면 한 달 식비도 해결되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 유용한 금융정보를 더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